사삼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제주에서도 환영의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제주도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기록유산 등재 노력이 칠 년 만에 결실을 맺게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사삼 기록물의 체계적인 보전과 활용, 그리고 후대를 위한 지속적인 교육 등 후속 과제를 실천하는 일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신효은 기자입니다.
사삼 기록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소식에 제주에서도 환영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도지사와 도의회 의장, 교육감이 공동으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제주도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기록유산 등재를 위한 노력이 칠 년 만에 결실을 맺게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오늘의 영광은 오랜 세월 사삼의 진실을 밝히고자 애써온 도민과 유족, 행정과 학계, 시민사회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이뤄낸 공동의 결실입니다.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선 사삼 기록물을 체계적으로 보전하고 활용할 방안이 필요합니다. 사삼 기록물 아카이브를 구축하고 기록관을 조성하는 등의 사업이 추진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제주의 역사가 온전히 보존되고 그 가치가 세계인들과 미래 세대에게 바르게 전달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협력하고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
사삼 일 세대 유족들이 고령화되고 있는 만큼 후대를 위한 교육도 중요합니다.
학교 현장에서도 사삼 교육을 강화하여 화해와 상생의 제주 사삼 정신을 기억하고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해와 상생의 역사를 일궈온 제주 사삼의 정신을 전국과 세계에 널리 알리는 일도 계속돼야 할 일 중 하나입니다. 일부에서 제주 사삼을 왜곡 폄훼하는 일을 근절하는 방안을 내놓는 건 역시 제주 사삼 기록유산 등재의 후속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JIBS 신효은입니다.